가장 좋은 것들로 이제 맞춰졌죠. 웬만하면 다 죽고 다니니까. 요거는 이제 4렙이 되면 요걸로 한번 바꿀까도 고민 중이긴 한데, 이게 불안정함, 이거요. 불안정함? 불안정함이 있어서 조금 고민 중이야. 얘는 그냥 무난하거든. 무난하고 능력치도 얘도 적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레이저 공격 피해 증가구나.
발버둥질. 사용 시 고장.
<laughs> 그래서 저거는 이제 4렙이 돼도 할지 말지 고민 중이고요.
발버둥질.
센트리본 몸체
수류탄 안 던지게는 못하는 건가요?
할 수 있어요. 여기 어깨 발사기 요거를 이제 제가 과학 4렙이 되면은 다른 걸로 바꾸면 돼요. 다 고장날 수가 있음이네. <laughs> 그리고 굳이 안 해도 되고. 근데 저는 근접이잖아요. 그래서 가끔 멀리 있는 애들이 좀 불편할 때가 있어서 이거를 달아줬는데, 아, 자꾸 날 쏴. <laughs>
Another day in the
자꾸 날 쏴. 와, 소형핵도 발사하네.
발버둥질. 팬맨 발사기는 주인 원킬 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지금 봤네. 팬맨 발사기. 와, 완전 사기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전쟁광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냥 맷집이 되는 것들로 최대한 했어요, 저는. 영상 이건 뭐냐? 아군의 근처 피해 저항 증가 좋네.
발버둥질. 근데 이걸 어떻게 하나요?
어떤 걸 어떻게 한다는 거죠?
발버둥질. 저 약속 있어서 이제 나갈 채비를 해봐야 하는데.
전 기다리고 있어요. 혼자 말하는 것도 익숙해서 약속 갔다가 오면 돼. <laughs> 오면 되는 거.
발버둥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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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되게 많아. 그리고 나는 근접이니까 근접들로 한 거고, 이런 거 막 총들 되게 많고.
발버둥질. 약속이 새벽에 와도 하시나요?
제가 말했죠. 여기 방음이 별로 안 좋다고. <laughs> 새벽에는 되게 조용한 거를 하면은 아마 그런 건 할 거예요. 굉장히 조용한 거. 그냥 읊조리면서 지금보다도 좀 더 조용히 말하면서 할 수 있는 거.
발버둥질. 흐흠.
금. 불편. 아무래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새벽도 한 너무 길게까지는 저도 힘들고, 저도 제 생활이 있으니까 한 1시, 2시? 1시, 2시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발버둥질. 아마 약속 오면 새벽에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예 못 보면은 내일 또 보면 되지 뭐. 오늘 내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단 인터넷이 와서 너무 좋아. 인터넷 없이 사니까 답답해갖고 힘들었어.
발버둥질. 쉬엄쉬엄 하시면서 하세요.
예, 고마워요. 이렇게 또 발버둥질님이 또 힘이 또 되네. 요거를 좀 바꿔야겠어. 근데 이게 좋긴 한데 색깔을 조금만 바꿔줬으면 좋겠다.
발버둥질.
Blue Trail.
블러드 트레일 가는 거예요? 뭘로 바꾸지? 인지력 증가.
발버둥질.
인지력이 뭐였더라?
씻으러 가고. 발버둥질. 약속 시간은 5시.
<laughs> 늦는 거 아닌가? <laughs> 고양이 세수만 하고 가시나? <laughs> 일단 이걸로 바꾸자. 또 램프도 밝은 것도 조금 애매한데 이걸로 해볼까? 파란색? 아, 파란색 좀 별론데. 보라색.
발버둥질. 15분이면 머리 말리고 얼굴 씻고 다 해서.
상남자네, 상남자. <laughs> 얼른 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요놈을 바꿀까?
발버둥질.
힘이 증가하네.
씻으러 갈게요 키읔.
잘 가요. 나중에 또 봐요. 62. 이 힘 증가니까 요거는 냅두고 요것들을 바꿔야겠다. 주먹 공격, power attack, power attack, power attack 잘 안 하는데. 할 게 요거밖에 없네. <laughs> Power attack 잘 안 써도 주먹 공격은 안 하니까 할 게 요거밖에 없네. 바꿔주고 맞춤형, 맞춤, 몸통. 몸통은 오, 44나 필요하네. 제트팩. 제트팩으로 바꿔야겠다 나중에. 액션 포인트, 재생속도 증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네. 지금 당장은. 나중에 이거 제트팩으로 바꾸고 코어 결합체 이걸로 가자. 좋아. 로봇 다 만들었어.
You know what? Since we talked, I'm feeling swell.
아이템을 좀 정비를 해볼까? 버릴 거.
Look at the two of us here in Sanctuary.
아니, 챙길 거. 챙길 거를 여기다가 두고, 이런 거, 레어. 그리고 나머지 다 버리고, 이거 챙겨두고, 불 태우는 거 좋은데. 와, 수류탄 73개나 있네. 일단 레어는 다 남겨둡시다. 레어 다 남겨두고, 플라즈마 주입, 당금질환, 전투소총. 전투소총 중에 업그레이드 할 만한 거를
Prepared for the future.
여기서 빼오고 개조할 거 더 있나? 기절시킴, 화염 피해 증가, 관통. 이게 최고네. 이게 최고야. 나중에 이걸로 바꾸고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과학 하나 한 200 정도만 더 찍으면 되는데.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laughs> 화장실.
Mama Murphy's as good as her word, kid. No more chems, no more sight either.
What's the end of
Well done. Like watching an artist at work.
You know what? Since we talked, I'm feeling swell. Look at the two of us here in Sanctuary, prepared for the